끼어든 것까지는 상관이 없는데 거기서 이제 급정거 수준으로 멈춰서 죄송하다고 많이 했죠. 되게 죄송하다고, 자기도 미끄러져서 급브레이크 밟았다고 근데 그렇게 말씀해 주셨죠. 이제 보험사에서 전화가 와서 상대방이 자기네 과실을 인정을 안 해서 가해자, 피해자 구분이 안 되고 있다. 아, 말이 되나? 이게 양심이 없나?
단순하게 본인이 잘못했습니다라는 거는 사실 큰 효력은 없고요. 경찰이나 아니면 보험회사에서 출동을 했을 때 가해자가 이렇게 잘못한 과실이 있다, 이런 내용들을 조금 기재하는 게 좋아요.
이곳에는 아스팔트를 덧대어 볼록 튀어나온 구간이 있습니다. 내린 눈에 가려져 있어 확인하지 못하고 넘어진 상황.
넘어지고 일 초 만에 이제 갑자기 꽝 하는 소리와 오토바이는 돌아갔고요. 이거 안 비켰으면 깔렸겠다. 예, 큰일 났겠다.
전방에서 주행 방해를 했기 때문에 어 제가 육이라고 했었어요, 그때. 제가 과실 일이 잡히더라도 보험 처리를 해달라는데 그쪽에서는 계속 겁을 주더라고요. 대인을 잡으시면은 그 당시에 버스에 탔던 모든 승객들에게 대인을 잡겠다. 버스 수리부터 해가지고 다 청구하겠다.
소송까지 가야 하나 고민하던 중 버스 회사에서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.
다음날 저녁쯤에 연락이 왔어요. 현금 합의를 하자고. 견적은 이백 나왔는데 제가 지급받은 돈은 그에 한참 못 미치기 때문에 자비로 일부 수리를 하고 일부는 그냥 다 뜯어서 제가 하고요.
차량들도 많이 내려오고 택배차들도 올라가더라고요. 내려갈 수 있겠다 판단을 하고 이제 기어를 수동으로 해가지고 내리긴 내렸는데도 브레이크가 아예 안 들어가지고 그냥 쭉 미끄러졌습니다. 평소에는 차 한 대도 없어요. 그 라인에는. 거기 주차만 안 했더라면은 큰 사고도 없을 뿐더러 그 앞에 공터가 있어요.
그런 날씨였다고 하더라도 어, 내가 여기다가 차를 세워놓으면은 다른 차가 미끄러지면서 내 차를 부딪힐 수도 있겠구나. 그래도 어쩔 수 없다라는 것들을 감안하고 거기다가 불법 주차를 해놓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사고에 대해서는 불법 주차를 해놓은 차량 각각각 십 퍼센트씩의 과실은 있어 보여요.
서라고 손짓하는데도 더 오히려 가속해가지고 가버리더라고요.
고갯길에서 일반 차량이 못 올라가잖아요. 못 올라가면 그 차를 추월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.
제설차는 도로교통법상 긴급자동차로 구분되어 중앙선 침범을 하더라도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하지 않습니다.
앞차한테로 제가 갔어요. 그래서 다가갔더니 왜 추돌하시냐고, 본인은 잘못한 게 없으시다고 전부 제 잘못이라고 <laughs> 말씀을 하더라고요. 양측 보험사 측에서는 사고 원인을 후미 추돌로 볼 것이냐 끼어들기로 볼 것이냐, 그게 쟁점이라고 하더라고요.
눈길에 있어서는 어쨌든 자기 차가 제동이 잘 안 될 거라는 걸 모든 운전자들은 다 알거든요. 그래서 차선 변경을 안 하는 게 좋겠지만 옆에 차가 차선 변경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유념을 하고 충분히 거리를 유지해야 되는 거거든요. 이 사고 같은 경우는 안타깝지만 옆에 차가 그 정도로 급격하게 끼어들은 것으로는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옆에 차에게 과실을 좀 묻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
눈길에서는 반드시 속도를 줄여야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.